네, 3차 사전 청약 시동. 주암은 거주자만 되고 교산은 수도권 살면 오케이. 하남 과천이 풀렸습니다. 주변 시세의 60에서 80% 가격에 수도권 아파트를 장만할 수 있는 3차 사전 청약이 12월 1일부터 시작이 됐고요. 벌써 지금 특공 치열이다. 하남 교산 27.9대 1, 과천 주암 29.2대 1이라고 합니다. 지난 1일부터 이날까지 3차 공공분양 사전청약 특별공급 및 신혼희망타운 요거 청약을 접수했고요. 관심지역인 과천 주암지구는 해당 지역 100% 공급이 돼도 임에도 29.2대 1 경쟁률. 양주 회천이 뭐야, 이거는 미달이네. 아무튼 요게 신혼희망타운 물량이 배정된 과천 주암과 시흥 하중은 수도권 추가 접수를 통해서 최종 경쟁률이 집계된다고 하고요. 오늘 6일부터 공공분양 일반 공급과 신혼희망 수도권 거주자 접수 시작됩니다. 자, 다시 한번 요 지도를 한번 볼게요. 연내 사전 청약 추진 일정이고요. 보시면 지금 3차가 지금 초록색으로 하남 교산, 과천, 시흥 요쪽이에요. 요쪽이고 지금 하남 과천 등에서 4,100가구입니다. 과천 전용은 84가 한 8억 8천만 원 정도 예상이 되고요. 여기서 과천 주암, 우면동이랑 맞닿아 있고 우면산, 청계산 가깝고 렛츠런파크, 서울대공원, 국립현대미술관 등 문화시설이 또 가까이 있고요. 일단은 역 보면은 교통 보면 경마공원역 가깝고 과천청사역, 수도권 광역급철도 GTX 신호선, 위례 과천선 지날 예정이고, 특히 사전 청약지구에는 유일하게 84가 114가구 배정돼 있다고 하고요. 일단 다 필요 없고 딱 보셔도 지금 과천 주암 84 여기 29.2, 높습니다. 또 양주도 지금 뭐 공급된다고 하고, 일단 여기 보시면은 분양가 보시면 하남 교산이 4억 정도, 4, 5억, 시흥이 2, 3억, 양주가 2억, 과천은 역시 워낙 과천이 비싸니까 84가 8억 정도. 그래도 이 정도면 들어갈 만하죠. 예. 과천은 과천 거주자끼리 경쟁하고 하남 양주는 서울 거주자도 청약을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3차 사전 청약 보시면 일단 뭐 신희망 이거는 이미 또 끝난 얘기고, 여기 보시면 지금 오는 6일부터 공공분양 일반 공급, 그냥 일반, 그 다음 신혼희망타운 수도권 거주자, 그러니까 요거 한번 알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디서? 저희 청약 사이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자, 보자. 과천 주암 시흥 하중, 과천 주암. 이게 특공 경쟁률이었어요. 특공. 일반이 6일부터 풀리니까 빨리 들어가십시오. 나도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다시 한번 쭉 봅시다.
요거는 자세히 한번 인터넷으로 또 추가적으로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나도 지금 찾아보려고 지금 빨리 이거 영상 끄고 <laughs> 저도 지금 이거 추가로 넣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엄마 이름으로든가 해야 되겠다. 아, 이거는 진짜 갖고 싶네. 아무튼 84 제외한 거는 신혼희망타운이고 84만 노리면 되겠네. 신혼희망타운은 뭐 내가 해당이 안 되니까. 아씨, 결혼하고 싶은데. 아무튼 요렇게 있다니까 여기, 여기, 여기 빨리 알아보십시오. 3차 사전청약 검색해봅시다 그냥. 아, 나도 이거 녹음하면서 알아봐야 되겠다. 사전청약 신청 3기 신도시 홈페이지입니다. 3기 신도시 홈페이지 사전청약 안내. 사전청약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사전청약이란 뭐 이런 거 있고, 공공분양 3차 공공분양 요렇게 다 있고, 공급계획, 아, 여기 말고 청약홈에 들어가서 보는 게 제일 그냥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아, 왜 일정이 아니야. 청약 일정 통계, 청약 캘린더 보시면 6일날 열리는 거, 과천 뭐 이렇게 열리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들어가시죠. 요거 6일날 잊지 마십시다.